자, 일단 이제 헌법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어요. 경찰학이나 이제 형사법은 우리 선생님들 설명을 들으시면 될 테고, 어, 여러분 이제 헌법은 원래 어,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헌법 총설, 기본권, 통치구조, 이제 헌법재판. 일반적으로 이제 모든 시험에서 지금 이제 에, 칠 급 시험이라든가 이제 구 급, 어, 법원직 구 급 시험, 그리고 이제 우리 경찰 시험에서도 가장 이제 승진 시험에서도 이제 가장 높은, 여러분 이제 당연히 합격하셔야 되고 언젠가는 이제 그 계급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경정급 승진 시험에 이제 헌법이 굉장히 오랫동안 그래서 이제 필수 과목으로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 강의도 특강을 한 적이 있고 제 수업을 듣고 이제 합격하신 우리 이제 경찰관들도 되게 많으세요. 거기는 이제 전범이에요, 전범이. 그리고 사십 문제예요. 자, 그리고 요번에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경찰 간부후보생 시험에도 헌법이 필수로 들어갔어요. 아시죠? 근데 경찰 간부후보생 시험도 범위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모든 시험은 이 통치구조 헌법재판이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우리 경찰 시험, 간부후보생 시험에서는 완전히 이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반이 날아가는 거죠. 이게 단순히 절반 날아가는 게 아니고 어, 절반 이상이 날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각종 시험에서 어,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이쪽이에요. 헌법 시험에서. 이쪽은 어, 그래도 이제 너무 재밌다, 또 할만하다. 어, 그런데 이제 통치구조, 어, 여러분 시험법이 아니에요. 다행히 이제 국회라든가 이제 대통령, 특히 이제 법원, 어, 선거관리위원회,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 특히 이제 최근에 중요시되고 있는 헌법재판의 다섯 가지 유형을 완벽하게 마스터해야 되고, 원래는 이제 법과대학에서 이제 헌법재판론이 한 과목이에요. 사실은 통치구조론이 한 과목이고, 근데 이게 다 빠져요. 어, 그래서 요 기본권 부분이 있죠. 기본권 부분이 이제, 어, 팔십 퍼센트 이 부분이 중심이에요. 우리 경찰 시험에 이제 필수 과목으로 들어간 이유도 경찰이 앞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국가기관으로서 지금 이제 검찰의 이제 권력이 대부분 넘어가고 또 국정원의 수사권도 넘어가고 핵심적인 이제 국가기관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일선에서 국민을 상대로 이제 법을 집행하고 또 치안질서, 공공의 안녕질서, 핵심적인 국가기관이고 공무원들인데 최고법인 헌법, 그리고 이제 인권 감수성, 국민의 이제 기본권에 대한 체계, 기본적인 걸 알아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하겠다. 그래서 집어넣은 거고, 또 기본권 범위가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 부분만 잘 공부해도 합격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팔십 점이면 뭐 일반적으로 이제 합격 가능하다고 했었을 때. 그리고 이제 총설이 이제 네 문제 이십 퍼센트 출제됩니다. 이 범위까지 딱 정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시험을 준비할 때 강약 조절 여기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권 부분에 한 팔십 퍼센트 에너지를 두고, 어, 공부 이제 분량도 저도 이제 강의도 당연히 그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헌법 총설 부분은 네 문제니까 정말 핵심적인 거 이제 위주로 하면 돼요. 그런데, 어, 똑같은 범위인데 우리 간부후보생 시험에서는 사십 문제죠. 사십. 어, 순경시험 이십 문제. 그럼 어, 당연히 이제 범위는 같지만 출제 범위가 좀 더 넓어질 수는 있겠죠. 좀 더 넓고 깊게. 어, 근데 이제 우리 벌써 이제 문의를 많이 하세요. 이제 간부후보생 준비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헌법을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어, 이 강의를 들어도 간부 후보생 준비에 이제 부족함이 없느냐. 네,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전혀 부족함이 없고, 그리고 이제 범위만 이제 조금 이제 벗어나서 이쪽은 이제 안 하겠지만, 어, 승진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일치되는 범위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럼 경정급 승진시험이 지금 이제 제일 어렵다고 이제 볼 수 있어요. 우리 이제 경찰 관련 시험에서는. 여기 이제 사십 문제인데 이 부분까지 포함하는 거죠. 이제 경정 승진시험은 이 부분까지 포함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뺀다면 순경시험 이십 문제하고 이제 똑같은 거죠. 어, 그리고 실제로 이제 경정급 시험에서 나오는 문제 수를 보면 어, 이쪽까지가 이제 더 많이 출제돼요. 그러니까 통치 구조는 한 열다섯 문제 이내로, 그리고 이제 어, 스물다섯 문제, 서른 문제 정도가 이제 이 기본권까지 해서 이제 이 경정 승진 시험에도 나와요. 범위는 전범위긴 한데. 어, 그래서 실제로 난이도는 이제 가장 좀 어렵게 나오면 이제 경정 승진 시험에서 나왔던 기출문제 정도가 될 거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모두 고려해서 이 교재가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 중에 지금 제일 많이 팔리고 있어요. 지금 이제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우리 이제 경찰 시험에서는 처음 들어갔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종류만 해도 뭐 수십 종 나와 있는데, 어, 천 페이지 넘어가는 교재도 있고, 또 이제 사백 페이지 너무 얇은 교재도 있고, 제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어, 순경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당장, 다, 당연히 이제 가장 중요하죠. 이분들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하는데, 이 간부 후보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범위는 똑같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커버되도록 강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본 강의만 소화를 하면 당연히 이제 순경 시험의 스무 문제는 백 퍼센트 다 맞추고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간부 후보생 준비하는데도 전혀 문제는 없을 것이다. 근데 순경 시험이라고 해서 너무 만만하게 보고 준비하시면 안 돼요. 어, 왜냐면 지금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검정제로 영원한 이제 한국사는 바뀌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진검승부예요. 이 법과목 가지고 이제 실력을, 어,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처음 들어가면 일반적으로 쉽게 나오거든요. 처음 이제 헌법 과목이 채택됐죠. 그러니까 무난하게. 그런데 세 과목이에요. 사실상 세 과목을 가지고 경쟁을 하기 때문에 출제자들도 이걸 알고 있고, 그리고 원래 이제 경찰 준비하는 분들이 법 과목은 좀 강세를 보여요. 여러분도 이제 이전에 뭐 이번에도 이제 지금 삼월달 시험 이제 합격자도 발표했는데, 보통 항상 이제 형법, 형소법은 점수가 잘 나온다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경찰학이야 원래 이제 좀, 어, 괴롭히는 과목이긴 한데 그렇다고 영어 국사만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헌법은 그래서 이제 다 잘할 거라고 봐요. 이제 처음 할 때 좀 어려워서 그렇지, 여러분 한번 이제 저하고 같이 듣다 보면 헌법에 대한 자신감이 저절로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이제 더 어렵게 나오는 시험에서도 백 퍼센트 다 적중을 했기 때문에 순경시험에서 이제 너무나 당연히 이제 다 백 퍼센트 적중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작년에도 이제 국가직 칠 급이라든가 지방직 칠 급 시험에서 이제 뭐 어렵다고 생각했던 이십 문제거든요. 거기도 이제 이십 문제인데 전범에서 나와요. 전범에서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뭐 수십 년 동안, 어, 헌법의 필수 과목이었기 때문에 칠 급 공무원 시험에서 만만치 않게 출제됩니다. 뭐 백 퍼센트 다 적중을 했었고요. 어렵게 틀리라고 낸 문제조차도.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이제 경찰 채용 시험에서 첫 시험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무난하게 이제 출제를 할 거로 예상은 해요. 그러나 당연히 이제 변별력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서너 문제는 조금 어렵게 내지 않을 수는 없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까지 맞출 수 있도록 진행을 할 거고요. 또 간부후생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간부후생은 조금 더 어렵게 나오니까 더 많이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 이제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지금 이제 쭉 우리가 이제 기본 강의하면서 다루겠지만은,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 근데 이제 법 과목이고 여러분 이제 전공 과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처음에는 좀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분명히 어려운데, 어, 근데 이제 일회독을 나면, 하고 나면 여러분들 이제 딱 느낌이 옵니다. 아, 헌법 할만하다. 헌법은, 어, 이렇게 이제 반복만 하면 되겠구나. 자, 여기 이제, 에, 제가 몇 가지 키워드를 써놨어요. 지금 주요 내용에서 이 부분들이 이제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키워드들이에요. 어, 제가 이제 일부러 한 스무 개 정도만 써놨어요. 어, 스무 문제 나오면, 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렇게 해서 헌법 총설에서 지금 헌정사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이제 우리 헌법 개정의 역사입니다. 이게 우리 건국헌법의 내용이 뭐였느냐? 그러면 우리나라 건국헌법은 뭐 대통령제 정부 형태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제 정부 형태였냐, 의원 내각제였나. 우리 이공화국 때 이제 의원 내각제 사일구로 이제 이승만 대통령 물러나고 이제 정부 형태가 바뀌고 그때 좀 이제 많은 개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삼공화국 때 오일육 쿠데타로 또 다시 대통령제로 환원되고, 요런 이제 헌법 개정의 역사와 관련된 게 한, 한 문제 정도 보통 나옵니다. 어, 그게 이제 좀 단순 암기해야 되는 내용이 좀 있긴 있어요. 정치적 배경. 그래서 이제 팩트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유신헌법 들어보셨죠? 유신헌법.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천구백칠십이 년 칠 차 개정헌법. 가장 이제 뭐 역사를 후퇴시킨 개정이다 해서, 어, 별명이 그렇게 유명하게 붙어 있어요.
오공화국 헌법 하면 이제 팔십 년 전두환 정권의 헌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 중요한 특징들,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는 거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구차 개정헌법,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될 헌법이 구차 개정헌법이에요. 현행 헌법이죠. 어, 그래서 그 현행 헌법은 대통령제 직선제, 국민이 직접 지금 대통령 선출한 거 너무나 우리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이 직선제 개헌을 다시 가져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 역사적 배경과 함께 이제 공부를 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적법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이에요. 국적법. 어, 근데 이제 경찰학 이런 법 과목 뭐 외우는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헌법에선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제 부계혈통주의. 그래서 어, 종전에 부계혈통주의였다가 부모 양계혈통주의, 이런 얘기 이제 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속인주의 또는 혈통주의라고 해요. 속인주의, 형법도 여러분 이제 속인주의, 속지주의 규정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의 아버지 또 어머니 둘 중에 한 사람만 대한민국 국민이면 돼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건 미국에서 태어났건 우리 국적을 취득하는 거, 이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제 대한민국 국적자가 됐는지 태어나면서부터. 그래서 이제 혈통에 따라서 여러분의 국적이 결정된 거죠. 그 부분에 대한 거. 그리고 외국인들이 어떻게 해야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느냐. 이제 그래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일반 귀화 요건, 또 간이 귀화, 특별 귀화, 요거 이제 이런 부분들 조문의 내용들을 좀 공부를 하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기본 원리가 이제 국민주권 원리, 뭐 민주주의 원리, 사회국가 원리, 법치주의 원리, 이와 이제 관련된 개념하고 또 관련된 이제 좀 판례를 좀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뭐 정치 질서, 경제 질서, 국제 질서 그런 이제 기본 개념. 그리고 이제 기본 제도는 이제 선거제도라든가 공무원제도. 사실 이쪽도 내용이 만만치 않게 많기는 한데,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자세히 이제 할 필요는 없고 핵심적인 것들. 근데 이제 간부보생 준비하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도 조금은 더 이제 할 필요는 당연히 있어요. 어, 교재에 이제 다 이제 커버가 되게끔 돼 있고, 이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한 문제 한 문제, 기본 원리에서 한 문제, 기본 질서, 기본 제도 한 문제, 뭐 이제 이건 어, 문제 낼 건 너무 많아요. 낼 건 너무 많은데 이제 채용 시험에서는 이제 이 범위에서 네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정말 핵심적이고 많이 기출됐던 문제 중에서 낼 수밖에 없다. 어, 그래서 이제 다 예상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거 이제 넉넉하게 준비를 하고 연습을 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어, 그 다음에 이제 기본권이 이제 핵심이에요. 기본권. 기본권은 이제 이 각론이 쉽고요. 총론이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도 형법이 총론이 좀 어렵고 각론이 좀 쉽습니다. 그럼 형법 이제 해보시면 알아요. 형법 총론에 이제 여러 가지 이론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제 기본권 어, 전반에 걸쳐서 공통적인 어떤 주제를 공부하는 겁니다. 누가 기본 주체냐?
태아도 기본 주체냐? 이게 기출문제예요. 태아. 태아는 기본 주체예요. 태아는 이제 자궁에 이렇게 착상한 상태, 그때부터 어, 기본권 주체, 생명권 주체로 인정합니다. 근데 배아라는 개념이 있어요. 배아. 초기에 그 수정란인 상태, 체외 수정도 하고 그러잖아요. 어, 불임 이제 부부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기본권 주체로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수정이 된 배아 상태에서는 독립된 생명권의 주체, 기본 주체가 아니다. 이게 늘 단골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게 시험에 그대로. 외국인, 불법 체류자 여러분 되게 많죠. 난민도 있고. 그런 경우도 기본권의 주체성을 인정을 합니다. 이제 그런 개념을 공부하는 부분이 이제 거기서 공부할 부분이에요. 어, 처음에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한 게 이제 국적이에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외국인은 어떻습니까? 외국인은 우리 이제 국민이 아니죠. 국적을 가지지 않은 무국적자, 뭐 불법 체류자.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도 사람의 권리 있죠. 사람의 권리. 인간의 권리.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의미 속에는 이제 외국인도 들어가고 당연히 국민도 들어가죠. 이게 이제 법적인 개념이라면 이 사람이라는 거, 이 자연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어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제 이 생명체를 가진 사람이면 존엄한 인격 주체성을 가진 존재로 존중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인간의 존엄가치, 신체의 자유, 양심의 자유 이런 건 사람이면 다 누리는 거예요. 외국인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기본권 주체에서 또 기본권 종류와 연결해서 이제 공부하는 부분들이에요. 외국인도 그러니까 이런 권리는 누려요. 인간의 권리, 기본적인 권리. 외국인이라고 해서 막 함부로 두들겨 패고, 외국인이라고 해서 인권을 무시하고 함부로 이제 불법적인 체포, 구속을 시킬 수 있는 건 아니죠. 외국인도 그런 이제 기본적인 신체의 자유, 변호인 조력받을 권리 주체가 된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어, 기본권 주체와 관련된 기출 문제예요. 그런데 이제 선거권 같은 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선거권은 당연히 외국인들이 인정될 수 없죠. 이게 이제 국민의 권리, 국민의 권리. 그리고 재난지원금 같은 거 외국인 안 주죠. 무상의 의무교육 이런 거. 이제 그런 게 이제 기본권 중에서 종류와 이제 성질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 국적을 바-, 가진 국민만이 누리는 게 있고 또 이제 외국인은 누릴 수 없는 게 있죠. 근데 국적이 없어도 기본적인 인간의 권리는 누린다. 요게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얘기들이 어렵진 않잖아요, 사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기본권의 그 종류가 인간의 권리도 있고 국민의 권리도 있고 어떤 건 이제 자연권도 있고 실정법의 규정이 있건 없건. 여러분들 생명권이 우리 헌법 조문에 없습니다. 생명권, 생명권이라는 거. 근데 이제 자연권이라는 거예요. 자연권, 자연법상의 권리. 어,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실정법, 자연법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우리 실정법이 여러분 공부하는 법이 다 실정법이에요. 성문화되어 있는. 이건 이제 양심법이라고도 해요. 보편 타당한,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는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간은. 그래서 이제 어느 나라든지 보편적인 권리로 인정하는 인격권이라든가 생명권 이런 게 이제 자연권의 속성을 갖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선거권 같은 경우 무상의 의무교육을 받을 권리, 이런 건 당연히 실정법에서 인정했기 때문에 권리가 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기본권의 어떤 효력, 구속력, 또 기본권 제한. 여러분들 자유와 권리라고 해서 이제 절대적이고 무제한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마스크 쓰는 것도 사실은 불편함을 우리가 감수하면서 일반적 행동자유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한을 받는 거예요. 도로교통법 지켜야 되잖아요. 형법에 사람을 살해해서는 안 되고 타인의 재물을 절취해서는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이 다 어떤 금지 규정, 제한 규정이에요. 그런 제한 규정을 통해서 달성하는 건 공공의 안녕과 질서, 또 국민의 생명, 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그런 부분들이 원리적으로는 여러분 자연스럽게 형법을 공부를 하는데 헌법에서 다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어요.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할 때는 법률로서 신중하게 이런 절차를 거쳐서 그 제한이 이제 한계를 넘게 되잖아요. 그게 여러분 침해가 되는 거예요. 침해. 제한할 수 있는데 경찰이 공권력을 발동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영장 없이 현행범도 아닌데 영장 없는 체포, 구속 사유가 없는데 이제 함부로 불법적으로 폭행을 하면서 체포를 하고 감금을 했다. 그런 이제 공권력이라도 당연히 규제를 받고 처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계를 넘었을 때 이제 침해가 되는 거예요. 한계를 넘었을 때. 살아가다 보면 이제 당연히 이런 이제 부딪히는 일이 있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민사적인 분쟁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자유와 권리는 항상 법률로 제한해야 되고 그게 이제 한계를 넘었을 때 이제 침해가 되고, 그리고 이제 구제를 받아야 되겠죠. 이제 그 구제가 이제 각종 재판 절차, 헌법 재판, 또 형사소송, 행정소송, 민사소송. 근데 이제 헌법에서는 이제 헌법적인 이제 구제 방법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제 경찰학 하시면 경찰 행정법도 하실 거예요. 거기서 이제 행정적인 이제 구제 수단들 이런 것들을 또 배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부분들이 이제 지금 기본권 총론 부분이에요. 약간 이론적인 부분도 있긴 있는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경찰 공무원으로서 앞으로 실무에서도 이제 좀 알아야 되고, 또 그리고 이 부분들이 어, 여러분 형사법 공부하고 경찰학 공부할 때 헌법하고 중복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도움을 받게 될 거고, 그리고 이제 각론은 실제로 대부분 판례를 공부하는 겁니다. 각론은 행복주권, 인간의 좋은 가치, 평등권, 이런 이제 기본권들, 그리고 어, 신체의 자유, 사생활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재판청은 재판받을 권리예요. 또 그리고 이제 인간다운 생활 권리, 교육받을 권리, 근로삼권, 환경권. 여러분들이 이제 다 들어본 표현들입니다. 이게 들어본 표현들이고, 그리고 특히 이제 어, 양심적 병역거부라든가 또 간통죄 처벌 규정, 낙태죄 처벌 규정, 이런 게 이제 위헌 불합치 결정이 내려진 거는 사회적으로도 이미 많이 알려진 사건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대표적인 이제 판례들을 공부를 하는 거예요. 판례들. 그 중에서도 위헌 불합치 결정한 판례가 시험에는 많이 나옵니다. 어, 왜 위헌 불합치 결정을 했는지 그 결론들을 묻고, 그리고 이제 관련된, 예를 들면 여러분 이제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죠. 이 낙태죄 처벌하는 거, 이거 형법에서도 공부를 하는 부분이거든요. 동의 낙태죄. 이게 임부의 자기결정권 침해다. 이게 이제 조금 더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결정권. 자기결정권 침해다. 결론은. 그러니까 초기, 임부의 초기에는 좀 자유로운 선택권이 인정돼야 되는데, 우리 이제 기존의 이제 형법은 어, 모자보건법이라는 이제 특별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외적으로 성범죄에 의해서 임신이 됐다든가 또 치명적인 불치병 환자가 태아에게도 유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질환을 가진 임부가 임신을 했다든가 몇 가지 예외 사항만 극히 제한적으로 인정을 했던 거죠. 그런데 어, 미혼모 임신이라든가 사회적 경제적 이유라고 해요. 사회적 경제적 이유. 그러니까 이제 맞벌이 부부들 열심히 살아가야 되고 이미 세 자녀, 네 자녀, 자녀들이 충분히 있는데 원치 않는 임신 같은 경우, 그런 경우는 초기에 한해서 아이가 독자적으로 생존하기 어려운 초창기에는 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보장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형사처벌을 해버리니 이제 과도한, 좀 현실에 또 맞지 않고, 그래서 임부의 자기결정권 침해다. 이제 예전에는 이제 태아의 생명권을 좀 존중하는 입장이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초기에는 어느 정도 단계가 지나면 태아의 생명권을 존중할 필요도 있지만 초창기에 한해서는 임부의 자기결정을 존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들어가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그냥 이게 뭐 낙태죄 처벌 규정이 불합치 결정이 내려졌대 기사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이제 수험생들은 조금 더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양심적 병역거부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양심적 병역 거부, 이게 이제 인정이 된대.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게 구체적으로는 어떤 기본권이 문제가 되고 또 실제로 이제 어떤 조문이 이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내려졌는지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사람들이 몰라요. 이게 이제 병역법이 문제가 된 거예요. 병역법. 병역법 이제 오 조가 있고 병역법 이제 팔십팔 조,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됐어요. 근데 이제 시험에도 그대로 이미 많이 출제된 게 뭐냐면 요 입영기피제라고 있어요. 여러분 팔십팔 조 입영기피제. 입영 통지서를 받고 정당한 사유 없이 어, 입영을 하지 않게 되면 처벌이 되는데 요게 위헌 결정이 내려졌다, 이렇게 시험이 많이 나와요. 요게 요게. 이건 여러분 합헌이에요. 여전히 이건 합헌 결정을 하고 있고. 아시겠죠? 요게 오 조, 이게 오 조가 이제 병역 종류 조항이거든요. 종류. 현역, 보충역, 예비역, 이제 이 종류 조항. 요게 불합치 결정이 내려졌어요. 요게 헌법 불합치. 이게 지금 반복해서 나오는 기출문제예요. 입영 기피제 처벌 조항에 대해서 위헌 결정을 했다. 여기에 대해서 불합치 결정을 했다. 이렇게. 근데 종류 조항이에요. 종류. 이게 이제 시험에서 이제 다루는 이제 포인트죠. 이런 부분들이. 왜 종류 조항에 대해서 불합치 결정을 했느냐? 대체복무역이라는 대안이 있는데 대체복무역을 충분히 마련하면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의 양심의 자유도 존중을 하면서 국방의 의무 이행이라는 공익적 목적도 달성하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 대안을 마련하지 않은 거. 이게 이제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된다는 거예요. 처벌은 여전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가짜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가짜들. 진정한 의미의 양심적 병역 거부자가 아닌데 그냥 군대 가기 싫어서. 그래서 여전히 이제 입영 기피제로 기소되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여호와의 증인도 아닌데 군대 가기 전에 막 개종한다든가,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진실된 양심적 병역 거부라고 보기 어려운 거, 그런 경우는 여전히 처벌을 해요. 그래서 이게 불합치 결정이 내려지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대체복무역이 생긴 거예요. 지금은 개정 입법이 돼서 대체 복무역 이 제도가 뉴스 보셨겠지만 지금 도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절차에 따라 대체복무역을 선택할 수 있어요. 심사를 받죠. 진정한 의미의 양심의 병역 거부인지 아닌지 따져서, 어, 아니면 이제 기소돼 가지고 처벌될 수 있고, 그리고 뭐 집안 대대로 이제 그 특정 종교인 교리를 신봉하면서, 그리고 아버지도 형님도 뭐 감옥에 실제로 갔다 온 전례들이 있고, 이런 이제 특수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 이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들어가서 하는 건데, 그럼 어렵지 않잖아요. 충분히 이제 접근 가능한 수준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계속 공부를 할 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 지금 이제 이 기출문제 최근에 나왔던 그 칠 급 시험에 나왔던 거하고 이제 국가직 칠 급 시험하고 이제 지방직 칠 급 시험 작년에 나왔던 그걸 지금 이제 간단히 보여드리는 거예요. 주요 내용. 이쪽은 아예 범위가 아니라 그랬죠. 이쪽은 이제 범위가 아니고 우리 시험에서 자, 이쪽인데 지금 딱 절반 절반씩 나온 걸 보여주죠. 그러니까 실제로 오십 퍼센트, 헌법 전체에서 오십 퍼센트가 완전히 여러분 시험 범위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보면 기본 원리, 헌정사, 실제로 이건 나왔던 파트예요. 헌법 개정 조문 이제 관련해 가지고. 그러니까 세 문제인데 우리 시험에서 여기 이제 네 문제 정도 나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이 여기 칠 급 시험에서 세 문제면 이제 많이 나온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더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대부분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어 배정된 게 이제 문제 수가 적어서 그렇지, 이제 좀 전에 보여드렸던 재산권이니 뭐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명확성 원칙, 인간다운 생활권, 여기 지금 양심의 자유, 뭐 종교의 자유, 뭐 신체의 자유 이런 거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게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우리 시험에서는 이제 여기서 열여섯 문제를 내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런 시험에서 나왔던 기출 문제들 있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대로 어, 비슷하게 변형돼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문제가 일곱, 여덟 문제 나오는 파트인데 여기서 두 배가 더 나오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나왔던 그런 문제들 기본적으로 열심히 이제 풀어보시고 대비를 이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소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지방직에서는 양심의 자유 이런 거 나왔죠. 근데 이제 경찰 시험에서는 이제 반드시 나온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제 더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이쪽이 다 날아간다 그랬잖아요. 지금 이쪽이 다 날아가고 이쪽에 집중하니까. 그러니까 총설에서 여기서도 세 문제 나왔죠. 국적법 나왔죠. 경제질서, 정당제도, 제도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비슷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한 문제 정도가 더 나오니까 기존에 나왔던 국가직 이제 칠 급, 지방직 칠 급 시험에서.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많이 나오는 거지. 이 부분. 고루고루 이제 더 나온다. 왜냐하면 이제 중요한 내용이 많은데 어, 다른 시험에서는 이제 범위가 넓다 보니까 할당된 문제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고르게 고르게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권 종류별로.